안녕하세요. 코인대두티비의 코인대두입니다. 예, 지금 시각 오월 십이일 오후 여덟 시입니다. 아, 오늘 비트코인 참 정말 예, 롤러코스터였죠. <laughs> 아, 참 이런, 이런 날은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앞전에 뭐 이십이 케이, 이십사 케이까지 내려갈 수 있다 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십일 케이까지 떨어졌다가 확 끌어올렸네요. 예. <clears throat> 제가 늦게 올 수도 있고 지금 바로 올 수도, 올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예, 바로 와버렸네요. 자, 그래서 앞으로, 어, 일단 오늘 보니까 이 가격대에, 어, 이십칠, 팔 케이 요 가격대에, 어, 끌어올리는 힘들이 세요. 예. 그럼 누군가 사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 삼십일 케이 부근에서도 좀 셌단 말이죠. 예, 그게 누구냐? 어, 제 생각에는 기관들이 아닐까. 왜 그러냐면 기관들이, 어, 기관들이 산 그 단가가 제가 알기로는 삼십 케이 후반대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좀 그거를 저가 매수로 해가지고 아마 다시 끌어올릴 듯 싶긴 한데, 예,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조금 끌어올릴 것 같은데, 뭐 그냥 막, 마구 제 생각입니다. 그럼 올라가 봐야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냥 뭐 이 선과 이 선과 그냥 나란히 꺼보면 뭐 많으면 뭐 사십일 케이, 예, 사십일 케이 뭐 윗꼬라지까지, 윗꼬랑댕이까지 남긴다면 사십오 케이 여기까지, 어, 거기까지 올릴 수 있다라는 판단이 좀 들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의 차트를 유심히 다시 보니까 차트의 관점은 바뀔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카-, 차트 모양이 늘 가-, 제가 원하는 모양대로 가는 게 아니잖아요. 예, 바뀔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, 어, 또 이렇게 또 제시하는 어떤 말이라든지 그게 또 바뀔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어, <clears throat> 지금이 진정한 찐바닥이냐 라는 그 물음에 다시 한번 저도 좀 묻고 싶은 게 제 스스로 이게 찐바닥인가 라는 또 생각이 들기도 해요. 예, 왜 그러냐면 앞전에는 여기 십구 케이에서 이렇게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서 거의 육십 케이 넘도록 이제 끌어올렸거든요. 예. 그래서 과연 그렇게 될지. 그런데 지금 세계 경기가 뭐 경기라고 얘기할게요. 뭐 경제 전망 이런 게 좋지 않잖아요. 금리라든지, 그리고 금융기관 뭐 하나 뭐 도산하든지 뭐 그런 뉴스가 나올 거란 말이죠. 그러면 비트코인이 영향을 원래는 탈중앙, 중앙화이기 때문에 안 받아야 되잖아요. 그런데 지금 받고 있잖아요. 어쨌든 제일 먼저 받고 있잖아요. 그 다음 주식이고 그 다음 영향받는 게 부동산. 거꾸로 얘기하면 회복하는 게 제일 빠른 것도 코인입니다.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코, 저 뭐냐, 저 금리를 계속 올린 게 아니잖아요. 근데 그 정도인데 이 정도 떨어졌으면 조금 더 출하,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보, 보고 있는데, 아무튼 지금 자리는 조금 뭐 보합을 줬다가 조금 약간 반등했다가 다시 내려앉는 그런 시그널보다는, 아, 시그널이 아니라 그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고요. 만약에, 만약에 떨어진다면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코가 자주 막혀서 좀 말을 많이 하면 코가 좀 막힙니다. 그래서 킁킁 좀 거리는데, 예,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간다면 저는 십육 케이까지는 보고 있어요. 십육에서 이십 케이까지는 보고 있어요. 예. 우리 코로나 걸렸을 때가 요때 있거든요. 요때. 예, 사천 달러. 예. 이까지 내려가면 정말 뭐 대박이고요. 그때는 주워 담아야죠. 그런데 지금 차트 상으로 봤을 때는, 어, 십사, 십육 케이에서 이십 케이까지는 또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알트도 그에 맞춰서 좀 판단하면 되겠죠. 어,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삼십 분 봉에 보면 강한 매수세가 있었다. 특히 이십일 케이 떨어졌을 때 옳다구니 하면서 이렇게 엄청나게 추운 흔적이 있거든요. 네. 그래서 보세요. 이십팔 케이까지 그냥 쭉 올려버리잖아요. 네. 누군가 지금 계속 사고 있단 말이죠. 요 가격 밑으로 떨어지면 누군가 산다는 말이죠. 오늘 뉴스 중에 그 테라 지금 그 대표가 어 지금 돈을 구한다고 이렇게 제가 본 것 같은데, 지금 암호화폐 전문기관에 <clears throat> 한번 검색을 해봅시다. 다음 뉴스에서 본 것 같은데, 음, 여기 뉴스는 안 보이는데, 음, 머니 뉴스, 머니 뉴스에서, 머니 뉴스에서 본 것 같은데요. 음, 더 보게 됐군요. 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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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니가 뭐 금융이었나? 음. 아무튼 그 이 권도형 대표가 돈을 구한다는 어, 그런 소식을 들었는데 아무도 안 도와준다 했죠. 왜 아무도 안 도와주겠습니까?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? 도와주지 않아야 자기들이 비트코인을 싸게 살 수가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조금 음, 사태가 좀 진정되기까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비트코인은 좀 십육에서 십팔, 십구까지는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. 예, 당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봐도 아마 좀 반등을 주고 어느 정도 반등을 주고 내려갈 것 같아요. 네. 자, 다음 영상으로 알트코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